안녕하세요. 자, 우리 S급 히어로들이 본격적으로 고전하기 시작하는 165화가 나왔습니다. 바로 같이 보시겠습니다. 영상에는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시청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토믹 사무라이마저 당하고 맙니다. 워낙 강한 히어로고 메르자르가르드에게도 밀리지 않았는데 이런 모습은 좀 충격적이긴 하죠. 요 대사가 오리지널에서는 꽤나 저질러 좋네 라고 번역이 되었는데 이 표현이 재밌었다는 분들이 많았어요. 아저씨는 동일합니다. 아토믹 사무라이가 아저씨라고 부르는 거 싫어하는데 아마이 마스크도 충격적인데요. 추남 대총통 데이터를 보시면 상대가 가장 싫어하는 공격을 간파해서 집요한 폭력과 매도로 인간의 마음과 신체를 파괴한다고 하는데 그대로 하고 있죠. 거울의 방이 떠오르기도 하고 오리지널보다는 더 자세하게 표현됐습니다. 다른 S급 히어로들도 모두 위기를 맞고 있는데 오로지 타츠마키만 여유를 보이고 있습니다. 오리지널에서는 이 부분 다음에 이 정도는 협회도 예상을 했는데 그럼에도 승리를 확신했던 이유는 바로 타츠마키 때문이라는 내용이 있어요. 리메이크에서는 이 부분이 생략돼서 조금 아쉽긴 했는데 이 부분의 대사가 추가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본체도 쉽게 꺼낸 것처럼 보였는데 설명에도 나오지만 마치 두꺼운 강판처럼 보통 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타츠마키가 대단하긴 합니다. 자, 그리고 드디어 사이코스가 등장합니다. 궁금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. 이 사이코스 혼자서 어마어마한 멤버들을 다 통솔하고 있었다는 거죠. 그런데 타츠마키는 1500m 아래에 있는 사이코스를 찾아냅니다. 이 장면은 진짜 원 선생님하고 무라타 선생님의 이런 연출력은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또 하나 깜짝 놀랐던 장면이 도망갔던 포치가 어느 순간 사이코스가 다시 부르는 장면 때문에 돌아온 것 같긴 한데, 와, 여기서 후부키도 마음먹고 방어에 집중하면 꽤 강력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해외 반응도 같이 보시겠습니다. 이번에는 서양, 북미나 유럽 팬들, 그리고 일본 반응을 나눠봤습니다. 우리랑은 살짝 코드가 다른 것 같기도 하고. 자, 베스트 3 댓글부터. 이번 장은 몬스터협회가 정신적 포켓몬에게 맞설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요게 제가 이해하는데 조금 걸렸는데 포켓몬에서는 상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알고 있는데 괴인협회가 유리한 상성으로 이제 대진을 짰죠. 이 정신적 포켓몬이라는 건 타츠마키를 의미하는 것 같아요. 후부키는 벤과 봄에게 후부키 그룹에 가입해야 한다고 말할 것이다. 이 정도가 이제 배댓이라는 건데 주인공이 왔다. 주인공은 이번 챕터에 없어. 저는 확실히 동양 쪽이 좀비맨은 이 장에서 담배를 피운다. 요런 거는 또 기가 막히게 찾아내시죠. 한 챕터에 모든 에스퍼 소녀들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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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도 아니죠. 우리는 나이라고 말하는 기사들이다. 이번에는 일본 쪽 아마이 마스크는 눈을 감고 싸워라. 확실히 웃음. 용을 상대로 눈을 감고 싸우는 건 좀. 살기를 파악하라. 기를 느껴서 뭐 싸워라 이런 거겠죠. 후부키가 포치의 공격을 막은 것인가? 포치의 공격을 막은 것이 조금 이상해. 포치는 달아난 거 아니었나? 저 할아버지들은 후부키가 없어도 왠지 괜찮을 것 같다. 후부키가 도움이 되고 있어 기쁘다. 대략 이런 의견들이 올라와 있습니다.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